짱구집이요. 랜덤 무기로 10킬 달성 시 5만원 갑니다.
랜덤무기 10kill이요? 랜덤무기 10kill. 랜덤무기 10kill. 랜덤무기 10kill. 랜덤무기 10kill. 그 미션 못 깨는 미션이에요. 그 미션 못 깨는 미션이야. 9라운드에 chaser 금지하고 주사위 20번, 주사위 20번만. 예, 그렇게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주사위를 먼저 일단은 20번을 먼저 굴리고 시작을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첫 번째는 4번 나왔습니다. 4번 나왔고요. 자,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아, 님들아, 지금 좀비 상황하고 킬 잘 안 돼요, 이거. 그리고 숙주 통수도 있잖아, 님들아. 이거 일단 결과 보고, 일단 1, 2, 3, 4. 자, 4번 누르면 전 사기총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나왔어요. 님들 잠시만요. 아, 형들, 나 숙주 통수 좀만 자제 좀, 형들. 나 숙주 통수 좀만 봐줘, 형들. 미션이야, 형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님들아, 나 4번 누르면 사기 나올 줄 알았는데 나 다음 주사위 굴려놓을게요. 주사 20. 다음에 20번 나왔어. 다음에 20번. 그니까 이게 10kill이 쉬운 게 아니야, 형들. 자, 근데 형들 여기 좀 많이 와주면 안 돼? 근데 열로 좀 많이 좀 모여줘, 형들. 여기가 킬하기 제일 쉬운데. 잠깐만, 이거. 아, 큰일 났다. 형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야, 잠깐만, 이거 킬을 형 베놈 좀 맡아주세요. 아, 이거 킬 되냐, 이거? 아, 잠시만요. 스팅핑거도 왔거든요? 벙버에 모든 거 걸어야 돼요, 지금. 벙버에 모든 거 걸어야 됩니다, 지금. 제발. 아, 나이스! 1kill 개멋지! 나이스! 벙버 1kill nice! Nice. 아니, 1라운드 10kill 아니라 9라운드 합쳐서 총 10kill 해야 되는데, 일단 1라운드 1kill 했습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구요. 새로 나온 권총으로 0 좀 잡아보자. 형들, 여기 지원 좀요! 형들! 아! 아, 님들아, 터뷸런트 딜 너무 약하다. 터블 너무 약해, 형들. 아. 터블 약하고.
뭐야, 나 왜 죽음? 야, 체력 13,000 어디감? 자, 오케이. 그 다음 판은 20번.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아, 님들아, 이거 미션 못 깰 것 같은데. 큰일 났는데. 벙버라도. 야, 이거 벙버로 해야 돼. 야, 벙버로 해먹어야 돼. 아, 영웅, 영웅, 나이스, 영웅, nice. Nice, nice. 영웅이야, 나이스. 나 big picture 그릴게요. 잠시, 형. 안 잡을게. 안 잡아. 형, 이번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우클릭으로 확살 개난사 박아서 한 명 잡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주사위 고를게요. 주사위 20번. 자, 다음 판 6번입니다. 자, 들어오는 순간 바로 확살 박을게요. 형, 제발 뺏지 마. 형, 제발 사랑해, 진짜. 우클릭 확살 바로 박을 거예요. 아, 0점이야? 자, 다음 판 6번. 아, 0점이야. 와, 실화야, 이거? 아, 일단은, 잡아도 돼? 잡을게, 형, 미안. 형, 미안, 미안. 아, 잠깐만. 야, 오바야, 이거. 아, 0점 들어오냐, 하필. 게다가 사이코 좀비까지 왔어. 아. 야, 오반데, 이거? 아, 사이코 좀비 나왔어. 오바야. 좆됐다. 이거 님들아, 잠깐만요. 다음 판 6번인데, 6번으로 지금 뭐 하나 노려야 돼. 1, 2, 3, 4, 5, 6. 아, 님들아, 진짜, 님들아, 나 왜 이렇게 주사위 운이 안 좋아? 다음 판 일단은 11번. 야, 님들아, 터블, 아니, 왜 터블만 나와? 조합 보소? 아, 방법 써야 돼, 이거. 형, 제발 수통, 제발 살려주세요. 나 무기도 꿀인데 수통 당하면 진짜 나 할 거 없어, 진짜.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아, 짜증나네. 야, 말이 되냐고, 이게 진짜. 형들, 오바야, 이거. 잠깐. 헤드 맞았어! 씨발. 자, 요번에 11번. 1, 2, 3, 4, 5, 6, 7, 8, 9, 10, 1. 가디언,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프리를, 오케이. 아, 이거 이번 판 2kill 해야 돼요, 진짜. 지금 1kill 했거든요? 이번 판에 2kill 해야 되거든요? 잠깐만, 수통만, 제발, 형들, 제발. 형들, 진짜, 나 진짜, 나. 제발. 벙버. 나이스, 1kill! 어! 맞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지, 오케이. 야, 쟤 잡아야 돼요. 아, 까비. 뭐야, 얘. Nice, 2kill! 2kill 했어, 2kill 했어! 우와, 3kill! 시작. 3kill, 3kill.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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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잠깐만, 점프, 점프. 아, 점프 스페이스바 아니네?
야!
10kill 못하시면 10kill 채울 동안 방종 금지 아호.
3kill 했다. 아, 잠깐만, 일단은 선입금 들어왔는데 지금 깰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주사위 20번. 자, 다음 판 16번 갈게요. 자, 이번에 16번 갈게요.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단 여기 가고요. 탈출해야 돼. 탈출해야 돼. 잠시만, 일단 여기 들어갈게요. 아, 형 같이 가자. 얘 좀 밀어줄 수 있어? 기적은 없었다. 기적은 없었다. 기적은 없었습니다. 기적은 없었습니다. 아. 예, 몇 번이었죠? 님들아, 나 주사위 안 했어? 야, 님들아, 나 주사위 안 했음? 아, 야, 뭐 일단 막 누를게, 이번 판. 아, 좆됐어. 아, 형, 앞에, 아, 잡지마, 잡지마, 나 잡지마. 아, 나 램 좀 누르자, 램무 좀 하자. 아, 좆됐다, 조합. 아, 잠깐만, 님들아, 큰일 났어. 아, 잠 주사위 다시. 아, 5번, 단판 5번. 단판 5번. 형들, 나 본거 좀. 아, 본거 안 도네. 좆됐네. 씨발. 잠깐만, 요번에 5번. 1, 2, 3, 4, 5. 오케이. 야, 이거, 잠깐만, 이거는 어디 써야 되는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여기에요. 근데, 이번에 수통당할 것 같거든요, 느낌이? 나이스, 나이스. 이걸 사라? 이걸 산다고? 여기서 스타 여기 써야 돼, 스타 체이서. 이걸 산다고? 와, 나 빼박 죽는 각이었는데, 이거? 야, 공보도 돈다, 미리. 형들, 형, 잠깐만. 아, 나 자살될 것 같은데, 느낌 쎄한데? Nice 1kill 좋아요? 나이스, 자살 안 됐고. 아.
이게 맞아? 자, 다음에 19번. 자, 19번 나왔습니다. 19번. 다음 판 19번. 오케이. 자, 일단 5kill 했죠? 아, 근데 님들아, 아, 진짜 디펜스를 한번 하면 게임 끝이야. 근데 이거 진짜로. 자, 19번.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아, 님들아, 근데 진짜 주사 20번에도 쓰레기밖에 안 나오는데? 아, 지금 님들아, 쓰레기 수준을 넘었어, 이거는. 진짜. 아, 님들아, 너무 안 뜨는데? 오바야, 이거 진짜. 오바야. 너무 안 떠. 못됐다, 뭐냐, 이거? 형들, 이렇게 봐. 오케이. 아, 이거 망라라 주사위 끝나고 해도 돼요. 아, 까비, 아. 아, 킬이 안 들어와, 이거. 얘들아, 그만. 아, 나 방종, 근데 방종 이러다 늦어져. 좆됐다, 이거. 5kill 더 해야 돼. 자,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야! 야! 가자! 룸블 6강! 가자! 룸블 6강 가자! 아, 근데 좀비 한 마리인데? 좆됐다. 아, 베놈. 아, 베놈. 아, 베놈 하는데? 야, 베놈, 감염 좀 해봐. 야, 일로와, 일로와.
아! 아, 너무 스겜! 아, 오반데? 아, 님들아! 아, 광클할게, 이번 판 못했으니까. 나 오반데, 근데 이거? 아, 스겜 나는 거 오바야, 초판에. 아, 자, 주사위 고를게. 자, 다음 판 18번 하지 않았나, 근데? 에라, 모르겠다. 야, 58만 쓸게, 형들. 근데 형 58만, 58만, 제발. 근데 58만 쓸게. 58 인정, 솔직히? 아, 길에서 주웠어. 오다 주웠어, 오다 주웠어. 오다 주웠어. 58만, 58만 쓸게, 진짜. 오다 주웠어. 오다 주웠어, 오다 주웠어. 아, 형 뒤에 스탬프 한 번 봐줘. 아! 뭐야, 왜 이래? 아, 방송, 아, 방송 터졌네. 실화냐, 이거? 아, 뭐야, 왜 이래, 이거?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아니, 왜 똑같은 게 나오지, 계속? 안 죽어, 체이서. 체이서만 잡는다. 와, 안 죽어, 체이서 안 해. 안 죽어, 체이서 안 해. 야, 체이서 안 죽어. 주사위 다시 30번 갈게요. 자, 다음 판 5번 나왔는데 5번 스타 체이서 아니었어? 한 번 나왔던 거 일단 걸을게요. 주사위 30 다시. 자, 12번 갈게요. 1, 2, 3, 4, 5, 6, 7, 8, 9, 10, 1, 2. 아, 라이크 김오치! 나이스! 이번 판에 5kill 채우겠습니다. 방종해야 돼요, 저 님들아, 지금. 저 나가야 돼요, 오늘. 저 방종, 형 빨리 다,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님들아, 이거 단판만 좀 쓰게 해주세요. 단판에 숙주 걸리거나 숙통 걸리면 그냥 넘어갈게. 단판 한 번만. 그니까 단판에 라이칸 그대로 쓸 건데, 형들. 그니까 그대로 써도 수통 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다음 판까지만 기회 주세요. 다음 판까지만. 다음 판까지 기회 주고 다음 판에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 그 다음, 일단 다음 판 한 번만 더 기회 줘봐, 형들. 숙주 걸려도 그냥 넘어갈게. 숙주 걸려도 그냥 끝인 거고, 숙통 당해도 끝인 거니까 그대로 갈게, 형들. 씨발.
뭐야? 뭐야? 12번. 또 나왔어요. 이거 주작 아닌 거 아시죠? 주작 아니에요. 라이칸 또 나왔습니다. 이거 신이 주신 기회예요. 이거 진짜 이번에 보면 진짜 빡종각이야. 진짜 이거 신이 주신 기회야. 이거 진짜 라이칸 또 나왔어요. 무리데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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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한 번만. 라이칸 가즈아! 나와봐, 형들. 형, 나와봐. 제발, 제발. 형, 나와봐, 제발. 제발 부탁해라. 라이칸 가즈아! 라이칸 가즈아! 라이칸 가즈아! 라이칸 가즈아! 1kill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좀비 숨어있거든요? 왜 안 죽어?
라이칸! 가즈아. 가즈아, 역시 라육 현역! 라육 현역입니다. 라육 현역이 뭐야? 일장이야. 라이칸이 최고야. 라육 가즈아!
Jack it up.